어, 일단 첫 게임부터 해서 힘든 게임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하나하나 잘 이겨내서 우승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이 대 이 결승에서 그 포인트에서 서브미스 하셔가지고 듀스 하셨잖아요.
멘탈이 조금 케어를 어떻게 했는지?
요즘 이번 시합 볼도 잘 맞고 그래서 되게 처음부터 되게 자신 있게 게임했는데 거기서 서브 미스하고 아 이거 큰일 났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서브 미스해도 어차피 동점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어차피 똑같, 똑같다고 생각하고 준비했던 것 같아요.
음, 본인의 장점 플레이.
딱, 딱히 없는데요. <laughs> 장점? 상대보다 더 빠르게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You first.
포스코랑 하면은 조금 불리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기게 돼서 좋고 또 일찍 끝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일단 올해도 저희가 대구광역시에서 대표로서 나가서 이렇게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돼서 좋고, 이렇게 좋은 이 팀 그대로 유지해서 내년에도 우승한 거 한 번 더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영산대회가 첫 우승해서 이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내년에 형들이 졸업이어가지고요. 네, 저랑 이 친구, 에이스 친구만 남아가지고 저희 둘이 남는데 이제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어, 이제 마지막 시합인데 그래도 단식에서 아깝게 일 점을 내줘서 애들한테 너무 미안한데 애들이 뒤에서 잘 잡아줘서 너무 고맙고 마지막으로 삼 연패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
어려운 순간순간이 있었는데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계속 팀을 위해서 열심히 계속 끝까지 노력했습니다.
단체전 에이스 한 명 하나 둘 셋 하면은 지목. 하나 둘 셋. <laughs> 너무 몰빵이신데요?
지고 있다가 막 이기고 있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순간이 있었는데 이거 지면은 일 등을 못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끝까지 팀을 위해서 열심히 하려고 했습니다.
일단 너무 좋고 열심히 한 결과가 이렇게 잘 나타나서 너무 좋아요.
이제 오늘 단체전 에이스 한 명 하나 둘 셋 하면 지목. 하나 둘 셋.
강민규.
에이스 지목 받으셨는데 어떤 플레이 하셨길래 지목을 받으신 거예요?
그냥 원래 하던 대로 했더니 이긴 것 같습니다.
아니, 지금 손에 뭐 이렇게 한가득 들고 계시는데 어디서 받으신 거예요?
커피차요.
커피차? 공짜인가요?
네.
<laughs> 혹시 어느 팀이세요?
근화여고.
근화여고 몇 학년 몇 학년?
여기는 삼 학년, 여기 이 학년.
음, 지금 경기 뭐 남아 계세요?
단체전.
단체전? 이제 몇 강이죠, 지금?
팔 강.
팔 강? 어, 이거 입상빵이네요?
네.
어, 일 단, 일 단 누구예요?
그거는 비밀이에요.
아, 맞다! <laughs> 아, 그러네.
비밀.
영업 비밀이네.
<laughs>
<laughs> 오늘의 목표?
사 강 가기.
사 강 가기?
네.
가서 입상하는 것까지 영상 찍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쉽지 않았는데 맨날 열심히 해서 다 같이 우승해서 너무너무 좋아해요. <laughs>
이제 삼 학년 선배로 이제 졸업을 하시는데 일, 이 학년 후배들에게 격려랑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아직 내년까지 많이 남았으니까 좀 더 뺑이 쳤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뛰어오세요, 뛰어오세요.
나 이런 거 못하겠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너무 귀엽다, 너무 귀엽다.